오늘의 소식입니다. 중소기업유통센터는 국내 e커머스 1위 업체인 쿠팡과 함께 오는 19일부터 이달 31일까지 온라인 쇼핑몰 기획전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기획전은 중소기업의 온라인 판로 확대를 지원하기 위해 중소기업유통센터가 지마켓, 옥션, 위메프, 쿠팡 등 국내 주요 온라인 유통사와 협업하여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기획전은 아임스타즈 홈페이지를 통해 사업 참여를 신청한 중소기업 150개사와 함께 진행합니다. 이들은 식품과 생활용품, 건강식품 등 다양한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기아자동차가 K5의 상품 경쟁력을 강화한 연식 변경 모델을 출시합니다. 기아차는 오늘부터 2021 K5를 출시하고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합니다. 2021년형 K5는 주고객층이 선호하는 사양을 기본화하면서도 매력적인 가격 경쟁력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고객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트림별 사양을 구성하고 선택 사양 적용 범위를 확대해 고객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기아차는 이번 새로운 모델을 통해 고객들의 만족도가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좋은 상품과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통해 중형 승용차 시장을 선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정민양 AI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